안녕하세요. 한국인 저자의 신학서적이 적어서 한국교회가 쇠락하고 있다는 주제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종교개혁은 모국어 혁명이었고 책의 혁명이었습니다. 팸플릿 전도문서로 교회를 개혁하였듯이 한국교회 개혁도 책의 개혁으로 시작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주제인 신학의 대미종속, 책이 없어 교회가 쇠락한다. 즉 한국인 저자의 신학책이 있어야 한국교회가 살며 한글 신학 저서와 저자의 빈곤으로 교회가 죽어가고 있다는 주제를 다루겠습니다. 먼저 왜 한국에는 학술서가 적은지 신학적 학술서 이야기입니다. 구조적인 이유는, 즉 책보다 논문을 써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살펴봅시다. 대개 대학교나 신학교 교수 채용과 진급평가 때 한국 학술지 인용 색인, 즉 Korea Citation Index, 케이씨아이라고 하죠. 에 올라가는 논문 두 편은 저서 한 권과 비슷한 점수를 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외국의 에이엔에이치씨아이, Arts and Humanities Citation Index에 등재된 학술지에 실리는 영어 논문 한 개가 한글 책 한 권보다 점수가 높다고도 합니다. 그러니 한글 책을 쓸 이유가 없지요. 갓 학위를 받은 시간 강사나 주니어 학자는 논문으로 점수를 쌓아야 합니다. 일 년에 너댓 개의 논문을 생산해야 교수직 지원할 때 이력서를 낼 수 있기 때문에 좋은 논문 한 개 분량을 두세 개로 테크니컬하고 프로페셔널하게 나누어 쓰는 게 상식이 되었습니다. 아무도 읽지 않는 논문을 양산하는 대학과 신학교가 현재 한국의 상황입니다. 이런 이상한 정치학문적 구조에도 불구하고 기를 쓰고 논문을 써야지 책을 쓸 이유가 없습니다. 학술지 논문은 심사위원 세 명이 검토해서 수정 후에 게재하기 때문에 혹시 표절 시비가 있어도 공동 책임을 지고 또 편집위원이나 학회가 보호를 해주죠. 반면 저서는 표절을 조사하는 눈, 눈들이 많아서 잘못 걸리면 교수직을 내려놓아야 하므로 굳이 무리를 해서 책을 쓸 이유가 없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재정적 돈 문제인데요. 등재지에 게재되는 학술 논문은 대개 적게는 삼백만 원, 때로는 이천만 원까지 학술 연구비를 받고 쓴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출판할 경우 학술지에 돈을 이삼십만 원 내고 싣죠. 그 돈으로 학술지는 유지됩니다. 학술지 편집인은 그 돈으로 리뷰를 하는 교수들에게 몇만 원이라도 주지요. 뭐 이것은 외국에서는 있을 수 없는 이야기지만 한국의 관례입니다.
돈을 몇십만 원 내고 논문을 게재하기 때문에 또 검토하는 학자들이 다 친구들이나 선후배이기 때문에 편집진에게로부터 게재 불가를 통보받는 경우는 잘 없죠. 가능하면 수정 후 게재로 갑니다. 책을 보면 일반 서적은 삼천 부 판매가 일어날 수도 있는데 기독교 서적은 천 부를 넘기면 다행이라고 합니다. 대개 저자 인세가 팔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이므로 한 권 정가를 만 오천 원으로 잡고 일쇄가 대개 천 부이므로 저자에게 돌아가는 인세는 많아도 천오백 원 곱하기 천 권을 하면 백오십만 원밖에 되지 않습니다. 어, 커피 한, 한두 잔, 어, 커피 두 잔 값보다 싼 만 원짜리 책도 천 부를 팔기가 어려운 게 현실이죠. 심혈을 기울여 몇 년간 쓴 학술서가 논문 두 편에 맞먹는 점수를 받는 데다가 출판에도 금전적 보상도 없기 때문에 책을 적게 쓰고 쓰더라도 쓰기 쉬운 책을 쓰게 됩니다. 그래서 그 결과 저질책이 양산이 되는데요. 한국의 경우 차이는 있지만 책 한 권을 쓰는데 일 년도 안 걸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학술서가 거의 없기 때문에 간증집, 설교집, 수필집만 넘치죠. 마음만 먹으면 일 년 안에 원고를 만들고 편집하고 출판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동일 전공 분야의 전문가나 학자가 검토하고 비평하는 과정, 어, 미국에서는 한 이, 삼 년 걸리죠. 그런 과정이 없기 때문입니다. 책의 질이 하향 평준화되어 있는 상태에서 좋은 저자가 기독교 출판사에서 책을 낼 이유가 없습니다. 그래서 한국인 신학자 저서는 별로 팔리지 않고 대신 대형교회 목사의 설교집이나 유명인의 간증집이나 자서전, 큐티 수준의 묵상집이 날개 돋치듯 팔리죠. 대형교회 목사는 매년 한 권씩 설교집을 내죠. 그런 설교집은 결국 설교 표절을 낳고 작은 교회 목사는 대형교회 논리에 종속됩니다. 그래서 번역서가 양산이 되죠. 신학 학술서는 번역서가 주류입니다. 번역서가 양산되는 이유를 좀 더 봅시다. 출판사는 질 높은 번역서가 잘 팔리는 것을 알기 때문에 돈이 많은 잘 나가는 출판사는 유명 저자들의 번역을 선인세를 주고 많이 주고서라도 확보하기 위해서 경쟁을 합니다.
급하게 책을 만들어야 하므로 최고급 번역이 필요 없어 번역료는 짜지요. 신학교 교수들에게 번역서는 평가 때 논문 한 편보다 적은 점수를 받기 때문에 번역할 이유가 없습니다. 따라서 번역은 대학원생들이 하는 게 관례였지요. 번역은 아무나 하는 것이 아닌데 한국에서는 과거에 아무나 하는 것처럼 되어 있었습니다. 지금은 기독교 서적에도 좋은 전문 번역가들이 있지만 그런 하루 열두 시간 이상 주 칠십 시간, 월 이백팔십 시간 이상 중노동 번역을 해도 한 달에 이백팔십만 원 이상을 벌기 어렵다고 합니다. 번역을 해본 사람은 알지만 번역은 참으로 고단한 작업이죠. 좋은 번역자는 그래서 희귀 보호종입니다. 현실적으로 좋은 번역서가 더 필요하기 때문에 그들을 잘 보호해야 합니다. 신학 번역서의 문제점을 봅시다. 대개 한국의 기독교 출판사는 미국 기독교 출판사에 인세 칠, 팔 퍼센트를 주고 어떤 책의 번역 출판권을 삽니다. 그래도 매년 수백 권의 책이 한글로 출판되는 것은 한국에서 번역비와 인세비 등 임금비가 저렴하기 때문이죠. 날림에 있는 기독교 출판사들은 좁은 시장에서 저가의 책으로 승부하며 생존 경쟁에 내몰리고 있습니다. 매년 낯선 이름의 외국인 저자의 책들이 쏟아져 나오는 이유는 그런 유명인이 쓴 책이라야 팔리기 때문이죠. 루이스, 라이트, 켈러 등 유명 저자 책이 유행을 탑니다. 판권을 독점한 모모 출판사는 대대적인 선전을 통해서 수만 권을 팔고 큰 돈을 벌죠. 교계나 신학계를 위해서 책을 낸다기보다는 출판사의 영업이익을 먼저 생각합니다. 팔리는 책을 내어야 하므로 신학, 신학은 뒷전이고 결국 한 출판사에서 나온 책은 잡동사니가 됩니다. 독자는 그런 책을 읽어야 구원에 이르는 줄을 알고 마치 면벌부처럼 외국인 저자의 책을 삽니다. 이런 번역서가 양산되면 어떤 결과가 오는가? 그것은 신학의 종속과 한국 기독교의 미국화를 가속하게 됩니다. 악순환이죠. 그만큼 한국 신학생들과 삼십 대, 오십 대 지적인 기독교인 신자들의 돈이 미국 출판사로 흘러들어가고 한국교회 신학은 미국 신학교의 종속이 됩니다. 번역서를 읽다가 유학을 간 학생들은 미국 교수의 최신 저서를 읽고 한국에 돌아와서 다시 그들의 책을 번역하고 학생들에게 읽도록 합니다. 더 문제는 그런 신학서가 한국 상황과 유리되어 있다는 점이죠. 번역서만 읽으면 공중부양에 빠집니다. 지적 엘리트주의, 영지주의에 빠집니다. 온갖 어려운 말과 현학적인 용어를 사용하지만 결국 한국 교회 개혁에 기역자도 내밀지 못하죠.
신학의 종속과 신학 서적의 종속이 너무 심합니다. 출판된 지 육 개월 안에 팔지 못한 책은 재고가 되고 그래서 다시 신간을 끊임없이 쏟아내어야 합니다. 이, 삼 년 전에 나온 책은 이미 잊힌 지 오래입니다. 미국 보수신학은 한국 보수신학을 숙주삼아 토착화한 기생충이 된 지 오십 년이 넘었습니다. 한미 보수주의, 칼뱅주의, 근본주의 신학이 먹이 사슬처럼 하나의 완고한 환태평양 고리로 연결되어 있는데요. 거기에는 지진대 또 활화산이 많습니다. 그래서 한기총이 큰 소리를 치고 신천지가 판을 치고 은혜의 강이 분사하고 총회장 성명서가 터져나옵니다. 그래도 우리의 문제를 다룬 한국교회의 고뇌가 담긴 한국인 저자들의 책은 별로 나오지 않습니다. 학술서의 중요성. 미국에서는 대학교 출판부에 인문학 책 한 권을 내려면 평균 칠 년에서 십 년이 걸립니다. 그런 학술서에 대해서는 학술지 논문 스무 개의 가치로 평가해 줍니다. 학술서 한 권이 있으면 종신직 부교수가 되고 두 권이면 부교수에서 정교수로 승진됩니다. 따라서 학자라면 자기 전공 분야에 새로운 저서를 내기 위해서 심혈을 기울이죠. 그런 학술서가 모여서 학문이 발전하고 사회를 개혁하는 이론과 사상을 생산합니다. 책 한 권에 십 년을 세월을 걸어야 겨우 출판될 수 있는 수준의 책이 될 정도로 창작이라는 산고의 고통을 감내합니다. 미국에서 인문사회과학 박사학위 논문의 오 퍼센트가 대학 출판부 책으로 출판된다고 합니다. 그만큼 학술서로 출판되면 질은 보장을 받죠. 그런 책을 두 권 가지면 세계적 석학으로 인정받는 것이 허튼 소리가 아닙니다. 한국인으로서 미국이나 유럽에서 박사 논문을 그대로 출판한 경우를 제외하고 신학이나 인문학 전공 교수가 된 후에 학술서 두 권을 미국이나 유럽 대학교 출판부 혹은 유명 전문 학술 출판사에서 낸 학자는 거의 없습니다. 영어책 한 권 쓴 후에 쓰러지거나 머리털이 다 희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도 학문적 인정이 있기에 영혼을 겁니다. 한국인 학술서의 중요성. 한국을 다룬 책을 제외한 번역서에는 거의 한국인의 고민이 담겨져 있지 않습니다. 교인들이 한국 사회와 한국 교회에 대한 고민이 없는 책들만 읽으면 사회와 떨어져서 살게 되죠. 그래서 한국 교인들은 별종이요, 반지성인이요, 골치 아픈 사회에서 번역산으로 도피하는 자들이 되고 말아서 결국 개독 교인으로 비판을 받게 됩니다.
그러면 대안은 있는가? 어, 한국의 신학 박사가 몇 명일까요? 그 수백 명의 박사들의 손에서 그래도 한 해에 신학 학술서 오십 권은 나와야 유학비 본전이 빠지는 것 아닐까요? 신약, 구약, 조직신학, 교회사, 기독교 교육, 선교, 목회, 예배 등 분야별로 한국 교회의 문제와 직결되는 그런 현장적 주제를 다룬 학술서가 각 분야별로 한 해에 다섯 권만 나와도 한국 교회는 바뀔 수 있습니다. 신학교 교수들의 직무유기가 한국 교회를 망하게 하고 있습니다. 신학교 교수들이 중대형 교회 목회자들에게 휘둘리는 이유가 어디에 있는가? 교회에 대한 발언권이 왜 없는가? 그 문제는 바로 학술서의 부족에 있습니다. 신학교는 교수들에게 학술서를 쓸 수 있도록 연구 기간을, 기간을 마련해 주어야 합니다. 또한 표절 방지를 위해서 분명한 법규와 안내서를 마련하고 이를 엄격하게 지키는 것도 필요합니다. 괜히 다 아는 이야기를 심각하게 길게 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할 것인가? 평가제도가 바뀌기 전에 하나의 해결책은 그래도 연구를 하고 글을 쓰고 학자들이, 신학자들이 좋은 책을 쓰는 것입니다. 좋은 책은 결국 현명한 독자가 알아보고 한국교회를 살립니다. 독자는 한국인 저서의 좋은 책을 꾸준히 사서 읽어주는 것으로 지원할 필요가 있습니다. 부족한 저자들이지만 열악한 상황에서 쇠약해가는 한국교회를 끌어안고 쓴 책들입니다. 필자를 발굴하고 저자를 지원하기 위해서 함께 기도하며 대안을 마련해야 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